윤수진은 샵 마감을 서둘렀습니다. 의자 위에 머리카락이 조금 남았습니다. 빗을 정리하고 드라이기를 끕니다. 거울 속 눈빛이 낯설었습니다. 오늘은 손이 여러 번 떨렸습니다. 가위를 닫는 소리도 유난히 컸습니다. 주머니를 뒤지다 멈췄습니다. 은색 만년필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고객 동의서에 서명할 때마다 쓰던 펜이었습니다. 늘 손에 익은 촉감. 잃어버린 줄 알자 가슴이 휑했습니다. 나는 무엇을 놓치고 사는 걸까? 작은 질문이 목 안쪽에서 걸렸습니다. 매장을 나서니 서울의 밤 공기가 차가웠습니다. 집으로 향하는 발걸음이 무거웠습니다. 현관문을 열자 박준호가 소파에 앉아 있었습니다. 넥타이는 느슨했고 서류 가방이 풀려 있었습니다. 테이블 위에 영수증이 어지럽게 놓여 있었습니다. 박준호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실적이 모자라네. 회사는 숫자만 본다네. 다들 이렇게 처리해. 아무도 몰라. 말끝이 무심했습니다. 윤수진은 말이 막혔습니다. 하루 종일 웃고 달래고 손끝으로 사람 마음을 어루만집니다. 집에 돌아오면 표정이 굳습니다. 소파 뒤쪽 벽시계가 소리를 냈습니다. 박준호는 뉴스 음량을 올렸습니다. 회사 이름이 흘러나왔습니다. 윤수진은 화면을 보지 않았습니다. 귀는 그쪽으로 쏠렸습니다. 판촉비라는 단어가 지나갔습니다. 불안이 등에 달라붙었습니다. 대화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더 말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방으로 들어가 옷장을 열었습니다. 가방을 꺼내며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내일은 부산에 가겠습니다. 이유를 만들 필요는 없었습니다. 숨이 답답했습니다. 고향 바다를 한번 보고 싶었습니다. 휴대폰을 켰습니다. 야간 버스 좌석을 선택했습니다. 손가락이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결제 문자가 왔습니다. 침대에 앉아 창밖을 봤습니다. 도로에 불빛이 미끄러졌습니다. 은색 만년필이 다시 떠올랐습니다. 잃은 줄 알았던 것. 정말 잃은 걸까? 아니면 내 안 어딘가에 남아있는 걸까? 질문은 커졌습니다. 박준호는 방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윤수진은 조용히 가방을 닫았습니다.
귓가에 낮은 말이 맴돌았습니다. 아무도 몰라. 말은 쉬웠습니다. 마음은 알았습니다. 나는 안다. 그래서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서울에서 부산으로 가는 버스 안. 터미널은 어두웠습니다. 차창에 불빛이 눌려 있었습니다. 윤수진은 표를 확인하고 이십팔 번 좌석으로 갔습니다. 가방을 무릎 위에 올렸습니다. 고개를 숙이고 숨을 골랐습니다. 심장이 조금 빨랐습니다. 옆자리는 비어 있었습니다. 곧 발걸음이 멈췄습니다. 강도현이 조용히 인사를 했습니다. 목소리가 낮았습니다. 표정은 차분했습니다. 손목에 오래된 시계가 보였습니다. 해양 구조 문양이 스쳤습니다. 눈이 한번 갔습니다. 버스가 움직였습니다. 어둠이 뒤로 흘렀습니다. 윤수진은 창가에 머리를 기댔습니다. 눈을 감았다 떴다 했습니다. 마음은 정지하지 못했습니다. 속이 허했습니다. 그때 통로 쪽에서 팔꿈치가 스쳤습니다. 낯선 손이 가방끈을 더듬었습니다. 움직임이 빠르고 얕았습니다. 윤수진은 움찔했습니다. 몸을 붙잡듯 가방을 감쌌습니다. 강도현이 가볍게 몸을 돌렸습니다. 말없이 손을 들어 보였습니다. 통로의 남자가 시선을 피했습니다. 기사 쪽에서 안내방송이 났습니다. 소란은 없었습니다. 윤수진은 숨을 길게 내쉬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작은 목소리가 흘렀습니다. 강도현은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괜찮습니다. 모두 피곤한 시간이라 조용한 게 좋습니다. 말투가 건조했습니다. 그 건조함이 이상하게 안정감을 줬습니다. 버스가 고속도로에 올랐습니다. 차체가 일정하게 떨렸습니다. 윤수진은 빛이 끊기는 지대를 지났습니다. 마음속 장면이 번갈아 떠올랐습니다. 미용실에서의 실수, 은색 만년필, 박준호의 말, 아무도 몰라. 귀에 남았습니다. 강도현은 노트를 무릎에 올려놓았습니다. 종이를 접는 손놀림이 습관처럼 보였습니다. 몇 줄을 적었다 지우는 움직임이 반복됐습니다. 펜 끝이 스치는 소리가 낮게 들렸습니다. 윤수진은 창밖을 보며 생각을 눌렀습니다. 내려가면 미영에게 연락해야지. 오래 본 얼굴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옆자리 기척이 신경을 긁었습니다. 방어가 풀리는 순간이 오고 있었습니다. 고개를 약간 돌렸습니다. 강도현의 옆선이 선명했습니다. 눈이 피곤해 보였습니다. 윤수진은 입술을 다물었습니다. 바람소리가 실내로 스며드는 느낌이었습니다. 고요는 얇았습니다. 다시 통로 쪽 그림자가 지나갔습니다.
이번에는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기사석 위 전광판 숫자가 바뀌었습니다. 부산까지 몇 시간. 윤수진은 손바닥을 펴고 접었습니다. 체온이 돌아오는 느낌을 기다렸습니다. 강도현이 창턱을 한번 쓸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까는 반응이 조금 빨랐습니다. 습관 같습니다. 윤수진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덕분에 괜찮았습니다. 말을 하고 나니 마음이 조금 풀렸습니다. 버스는 흔들렸습니다. 시선이 맞지 않았습니다. 그 편이 수월했습니다. 밤은 길었습니다. 빛은 간헐적이었습니다. 누구도 큰 소리를 내지 않았습니다. 윤수진은 속으로 단어 몇 개를 세었습니다. 바다, 고향, 숨, 그리고 알 수 없는 낯선. 눈꺼풀이 무거워졌습니다. 잠은 얕았습니다. 부산에서의 재회와 카페. 버스는 이른 시간에 도착했습니다. 공기가 차가웠습니다. 손끝이 얼었습니다. 윤수진은 가방을 꼭 쥐었습니다. 택시줄은 길지 않았습니다. 발길이 곧장 집으로 향하지 않았습니다. 서면 쪽으로 걸음을 돌렸습니다. 아직 문을 연 가게가 드물었습니다. 작은 카페 불이 들어와 있었습니다. 문고리에 푸른 목도리가 걸려 있었습니다. 낡았지만 정갈했습니다. 무심코 만져보았습니다. 따뜻한 색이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자 커피 향이 퍼졌습니다. 창가 자리에 앉아 호흡을 고르려는 순간 시선이 마주쳤습니다. 강도현이 카운터 뒤에 서 있었습니다. 놀람이 짧게 스쳤습니다. 표정은 곧 평정으로 돌아왔습니다. 부산까지 오셨네요. 목소리가 낮았습니다. 윤수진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네. 고향입니다. 말이 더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강도현은 컵을 데웠습니다. 따뜻한 음료를 권했습니다. 손에 열이 돌았습니다. 벽 쪽 선반에 작은 노트가 가지런히 놓여 있었습니다. 그 옆에 은색 금속이 번뜩였습니다. 작은 저장장치였습니다. 눈길이 스쳤다가 멈췄습니다. 강도현은 시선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표정에 변화가 없었습니다. 윤수진은 컵을 감쌌습니다. 심장이 규칙을 찾아갔습니다. 카페 문이 열렸습니다. 사십 대 중반 남자가 들어왔습니다. 김 과장이었습니다. 눈밑이 붉었습니다. 강도현은 짧게 인사를 했습니다. 몇 마디가 흘렀습니다. 판촉비라는 단어가 다시 들렸습니다. 더미 거래라는 말도 들렸습니다. 속이 싸늘해졌습니다. 뉴스 화면이 떠올랐습니다. 박준호가 떠올랐습니다.
윤수진은 컵을 내려놓았습니다. 손끝이 흔들렸습니다. 김 과장은 목소리를 낮췄습니다. 자료는 맡겨둔 대로입니다. 오늘은 조용히 움직이겠습니다. 강도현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표정은 비어 있었습니다. 대화는 길지 않았습니다. 김 과장은 금세 나갔습니다. 문이 닫힙니다. 바람이 들어왔다 나갔습니다. 윤수진은 카운터의 푸른 목도리를 봤습니다. 문고리에 있던 것과 같은 색이었습니다. 우연히 겹치면 의미가 됩니다. 속으로 말했습니다. 강도현은 머그컵을 행주로 닦았습니다. 부산은 바람이 세죠. 한마디가 분위기를 정리했습니다. 윤수진은 웃음 비슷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오늘은 더 세게 느껴집니다. 대답을 하고 나니 목의 긴장이 풀렸습니다. 창밖에 햇빛이 번졌습니다. 도시가 깨어났습니다. 손목 시계 초침이 또렷했습니다. 강도현은 계산대를 정리했습니다. 윤수진은 자리에서 일어나 허리를 숙였습니다. 오늘은 먼저 가겠습니다. 고개가 가벼웠습니다. 문을 열고 나오자 공기가 더 차갑게 느껴졌습니다. 그러나 가슴 쪽에는 작은 열이 살아났습니다. 발걸음이 고향길로 향했습니다. 집이 가까워졌습니다. 그러나 머릿속은 카페에 남아 있었습니다. 푸른 목도리, 은색 금속, 낮은 목소리, 단어 몇 개가 한 덩어리로 뭉쳤습니다. 숨이 길어졌습니다. 낮게 흐르는 대화와 보이지 않는 선. 점심 무렵 다시 카페로 갔습니다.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마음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미영에게 연락을 남겼습니다. 저녁에 보자고 했습니다. 낮에 카페는 한결 밝았습니다. 벽의 그림자가 짧았습니다. 강도현은 원두를 갈고 있었습니다. 눈빛이 전보다 편안했습니다. 자리를 잡고 앉자 물컵이 놓였습니다. 손에 닿는 감촉이 차갑지 않았습니다. 윤수진은 입을 열까 말까 망설였습니다. 서울에서의 밤을 떠올렸습니다. 박준호의 말도 떠올렸습니다. 아무도 몰라. 입술이 굳었습니다. 강도현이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 서울에서 힘든 일이 있었나 보군요. 질문은 아니었습니다. 확인에 가까운 말이었습니다. 윤수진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오래 참은 말을 한 줄씩 꺼냈습니다. 일도 좋고 손님도 소중합니다. 그런데 집에 돌아오면 내가 없어집니다. 투명해지는 느낌입니다. 말이 천천히 나왔습니다. 강도현은 듣고만 있었습니다. 종종 컵을 옮기고 수건을 접었습니다. 시선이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잠시 쉬어가도 됩니다.
온기가 있는 한마디였습니다. 윤수진은 웃었습니다. 쉬는 법을 잊었습니다. 목소리가 낮았지만 또렷했습니다. 바깥에서 바람이 유리창을 밀었습니다. 소리가 부서지지 않았습니다. 그때 문이 열렸습니다. 김 과장이 다시 들어왔습니다. 표정이 굳어 있었습니다. 강도현은 카운터 뒤로 갔습니다. 두 사람은 길지 않은 대화를 나눴습니다. 윤수진은 자세히 들을 마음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단어가 귀를 잡아당겼습니다. 조사, 내부, 증거. 김 과장은 시계를 자주 봤습니다. 급했습니다. 강도현은 고개를 끄덕였고 말수를 줄였습니다. 김 과장은 나갔습니다. 강도현은 자리에 돌아와 천천히 숨을 내쉬었습니다. 손등에 핏줄이 도드라졌습니다. 윤수진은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카페 일이 많으신가요? 그는 짧게 웃었습니다. 일은 늘 같습니다. 다만 때로는 사람 일이 다르죠. 정직한 대답이었습니다. 윤수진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내 삶도 그랬습니다. 손이 바쁘면 마음이 조용했습니다. 손이 멈추면 마음이 요란했습니다. 말로 하지 못한 문장이 속에서 줄을 섰습니다. 고개를 들었습니다. 선반의 작은 은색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질문이 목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러나 묻지 않았습니다. 선은 스스로 지키는 것입니다. 그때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미영의 메시지였습니다. 저녁에 시간 괜찮냐고 물었습니다. 윤수진은 좋다고 답했습니다. 강도현이 컵을 정리하며 말했습니다. 해가 지면 바람이 더 셀 겁니다. 목을 따뜻하게 하세요. 문고리에 푸른 목도리가 떠올랐습니다. 색이 선명했습니다. 윤수진은 자리에서 일어나 인사를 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말 한마디에 온기가 실렸습니다. 카페를 나서며 생각했습니다. 선을 넘지 않아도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마음이 동시에 말했습니다. 가까워질수록 선은 더 얇아집니다. 바람이 세게 불었습니다. 목을 감쌀 것이 필요했습니다. 골목을 돌아 나오며 발걸음이 조금 빨라졌습니다. 저녁 약속까지 시간이 남았습니다. 머릿속은 조용하지 않았습니다. 단어 몇 개가 여전히 반짝였습니다. 조사, 증거, 그리고 아무도 몰라. 가슴 안쪽에서 또렷한 다른 문장이 올라왔습니다. 나는 안다. 이 문장은 오래 남을 것 같았습니다. 해운대의 밤과 선을 긋는 손끝. 해가 진 뒤 윤수진은 미영과 저녁을 먹었습니다. 국밥집 안은 따뜻했지만 대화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미영은 묻지 않았습니다. 표정으로만 짐작했습니다. 너 무슨 일 있었지? 윤수진은 웃었습니다. 별일 없어. 그냥 바람 쐬러 왔어. 거짓이었지만 위로가 필요했습니다. 식당을 나서자 바닷바람이 얼굴을 때렸습니다. 파도 소리가 도로까지 들렸습니다. 윤수진은 길게 숨을 들이켰습니다. 바다 냄새가 목구멍까지 찼습니다. 휴대폰이 진동했습니다. 보낸 사람은 강도현이었습니다. 혹시 바닷가 쪽 계신가요? 잠시 산책 중입니다. 단순한 문자였지만 심장이 반응했습니다. 손끝이 떨렸습니다. 답을 보내기까지 시간이 걸렸습니다. 네. 조금 걷고 있어요. 그는 곧 답을 보냈습니다. 저도 근처에 있습니다. 잠깐 뵐까요? 거절의 이유는 없었습니다. 그냥 걷자는 말이었습니다. 바닷가에는 불빛이 드물었습니다. 사람 소리보다 파도 소리가 컸습니다. 둘은 일정한 거리를 두고 걸었습니다. 대화는 느렸습니다. 서울은 늘 이렇게 늦은 시간에도 환하죠. 그렇죠. 여긴 어둡지만 이상하게 편하네요. 윤수진의 목소리가 작았습니다. 강도현은 손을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조용한 사람의 몸짓이었습니다. 달빛이 모래 위를 흘렀습니다. 둘의 그림자가 이어졌다 끊겼습니다. 잠시 멈췄을 때 윤수진이 입을 열었습니다. 어젯밤 버스 안에서 그쪽을 봤을 때 이상하게 낯설지 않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강도현은 웃지 않았습니다. 사람은 가끔 처음 본 얼굴에서도 오래된 표정을 봅니다. 그 말이 길게 남았습니다. 바람이 불었고 머리카락이 흩어졌습니다. 강도현이 손을 들어 머리칼을 잡아주려다 멈췄습니다. 손끝이 공중에 머물렀습니다. 윤수진은 그 손을 보았습니다. 기묘한 온기가 느껴졌습니다. 한 걸음 더 가까워졌습니다. 둘 사이의 공기가 얇아졌습니다. 윤수진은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지금 멈추면 괜찮을까? 하지만 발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강도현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바람이 세니까 목도리 하세요. 푸른 목도리를 꺼내 건넸습니다. 그 색이 달빛에 희미하게 번졌습니다. 감사합니다. 목에 감는 순간 온기가 번졌습니다. 두 사람의 시선이 부딪혔습니다.
입술이 떨렸습니다. 그러나 닿지 않았습니다. 윤수진은 시선을 돌렸습니다. 이러면 안 되죠. 강도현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습니다. 지금은 안 됩니다. 그 말은 약속처럼 들렸습니다. 둘은 다시 걸었습니다. 거리는 다시 멀어졌지만 마음은 가까워졌습니다. 밤 공기 속에 열이 섞여 있었습니다. 파도 소리가 단조롭게 이어졌습니다. 윤수진은 생각했습니다. 선이란 결국 마음의 거리다. 선이 얇아질수록 사람은 흔들린다. 얽힘과 진실의 무게. 다음 날 미영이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신문을 내밀었습니다. 뉴스 제목이 굵었습니다. 서울 공공유통 판촉비 비리 의혹 수사 착수. 윤수진은 종이를 쥔 손이 떨렸습니다. 남편 박준호의 회사 이름이었습니다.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어제 들은 단어들이 떠올랐습니다. 판촉비, 더미거래, 조사. 모든 것이 연결되었습니다. 그날 오후 윤수진은 카페로 갔습니다. 강도현은 노트를 덮고 있었습니다. 눈빛이 피곤했습니다. 무언가 숨기고 있다는 느낌이었습니다. 윤수진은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어제 김 과장이라는 분 괜찮으신가요? 그는 잠시 말이 없었습니다. 연락이 안 됩니다. 목소리가 낮았습니다. 눈빛에 그림자가 생겼습니다. 그는 말을 이었습니다. 잠시 제게 어떤 자료를 맡겼습니다. 조사 중인 일에 관련된 겁니다. 그 말이 떨어지자 윤수진의 심장이 쿵 쳤습니다. 박준호의 이름이 목구멍까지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말하지 않았습니다. 강도현은 잠시 창밖을 봤습니다. 내가 형사였을 때는 진실을 보면 늘 누군가가 다치더군요. 그래도 외면하면 더 크게 다칩니다. 윤수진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말없이 커피잔을 돌렸습니다. 손끝이 뜨거웠습니다. 한참 후 입을 열었습니다. 그 자료 꼭 필요한 건가요? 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야 누군가의 이름이 지워지지 않습니다. 그 말이 칼처럼 꽂혔습니다. 윤수진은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진실이란 말이 너무 가까웠습니다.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남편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무심한 말투, 아무도 몰라. 이제는 다르게 들렸습니다. 아무도 몰라. 그래서 더 무서웠습니다. 밤이 되었습니다. 창문 밖에서 바람이 불었습니다. 윤수진은 책상 위에 펜을 올려두었습니다.
잃어버린 줄 알았던 은색 만년필이었습니다. 가방 안쪽에서 우연히 발견했습니다. 손에 쥐자 묘한 감정이 올라왔습니다. 잃은 줄 알았던 게 사실은 내 안에 있었구나. 스스로 중얼거렸습니다. 손가락이 떨렸습니다. 불빛이 펜 위에서 반짝였습니다. 그 반짝임이 결심처럼 보였습니다. 파열과 결심. 다음 날 카페 앞 거리가 어수선했습니다. 낯선 남자 두 명이 서성였습니다. 강도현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김 과장의 행방은 여전히 알 수 없었습니다. 불안이 공기처럼 퍼졌습니다. 윤수진은 카운터 앞에 섰습니다. 도현, 조심하세요. 그는 눈을 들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괜찮습니다. 하지만 목소리는 흔들렸습니다. 윤수진은 가방을 열었습니다. 유에스비 사본이 안쪽에 있었습니다. 전날 강도현이 보여주며 말했습니다. 혹시 내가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이걸 경찰에 전달해 주세요. 그 순간부터 윤수진의 마음은 무겁게 눌렸습니다. 남편의 회사가 그 안에 있었음을 알았습니다. 오늘 결정해야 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밤, 테이블 위에 박준호가 앉아 있었습니다. 뉴스 화면에 회사 이름이 또 나왔습니다. 박준호는 술잔을 비웠습니다. 모두 오해야. 다들 하는 거야. 아무도 몰라. 윤수진은 더 이상 듣지 않았습니다. 눈앞이 흐려졌습니다. 손에 쥔 유에스비가 뜨겁게 느껴졌습니다. 그가 다가왔습니다. 왜 그걸 쥐고 있어? 윤수진은 고개를 들었습니다. 내가 뭘 쥐고 있는지 당신은 모를 거예요. 박준호는 멈췄습니다. 말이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새벽 윤수진은 밖으로 나왔습니다. 택시 안에서 창문을 열었습니다. 공기가 차가웠습니다. 손에 든 유에스비를 꼭 쥐었습니다. 경찰서 불빛이 보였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도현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진실을 보면 누군가 다친다. 그래도 외면하면 더 크게 다친다. 문을 밀었습니다. 공기 냄새가 달라졌습니다. 직원의 얼굴이 보였습니다. 윤수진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전달할 게 있습니다. 목소리가 작았지만 분명했습니다. 그 순간 몸이 가벼워졌습니다. 귀환과 일치하는 것. 며칠 후 박준호는 조사를 받았습니다.
회사 앞에 기자들이 몰렸습니다. 윤수진은 뉴스 화면을 조용히 바라봤습니다. 그의 얼굴이 작게 떨렸습니다. 아무도 몰라. 그 말이 이제는 비명처럼 들렸습니다. 윤수진은 숨을 고르며 속삭였습니다. 이제 나는 안다. 며칠 뒤 부산행 기차를 탔습니다. 가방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카페 앞에 도착했을 때 문은 닫혀 있었습니다. 간판만 불이 켜져 있었습니다. 문고리에 푸른 목도리가 걸려 있었습니다. 바람에 조금 흔들렸습니다. 문 앞 작은 메모가 붙어 있었습니다. 잠시 떠납니다. 잃은 줄 알았던 것들을 찾으러. 윤수진은 손끝으로 목도리를 쓸었습니다. 온기가 남아 있었습니다. 살짝 웃었습니다. 내가 찾은 것도 아마 같을 거야. 버스 정류장으로 돌아오며 바다 냄새를 맡았습니다. 햇빛이 따뜻했습니다. 가방 안쪽에서 은색 만년필이 다시 빛났습니다. 사인을 하듯 손가락으로 눌렀습니다. 그 소리가 묘하게 시원했습니다. 마음속 어딘가에서 무언가 닫히고 또 다른 문이 열렸습니다. 윤수진은 중얼거렸습니다. 선은 지켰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살아있습니다. 아무도 몰라도 나는 압니다. 봄이 왔습니다. 미용실에는 새 손님이 많았습니다. 윤수진은 가위를 들어 머리카락을 자르며 생각했습니다. 손끝의 감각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예전보다 섬세했습니다. 거울 속의 눈빛이 단단했습니다. 벽 한쪽에는 작은 사진이 붙어 있었습니다. 해운대 바다, 푸른 목도리. 그 아래에 짧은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아무도 몰라도 당신은 압니다. 은색 만년필이 그 밑에 꽂혀 있었습니다. 문이 열렸습니다. 손님이 들어왔습니다. 머리 좀 다듬고 싶어요. 윤수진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네, 편히 앉으세요. 가위를 쥔 손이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햇빛이 거울에 반사되어 얼굴을 비추었습니다. 그 얼굴은 더 이상 낯설지 않았습니다. 바람이 창문 사이로 스며들었습니다. 그 바람 속에 낮은 목소리가 들리는 듯 했습니다. 괜찮아요. 이제 당신은 알고 있으니까요. 윤수진은 대답 대신 빗질을 이어갔습니다. 머리카락이 부드럽게 떨어졌습니다. 손끝이 가볍게 떨렸습니다. 그 떨림은 두려움이 아니라 생의 감각이었습니다. 창밖의 빛이 조금 더 밝아졌습니다. 삶은 여전히 흔들렸지만 이제는 무섭지 않았습니다. 아무도 몰라. 그 말은 더 이상 두려운 주문이 아니었습니다. 이제 나는 안다. 그 한 문장으로 충분했습니다.